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도 저 샤이니와 함께 영어 발음 꿀팁 top 오 진행합니다. 자, 오늘은 과연 어떤 발음 현상일까요? 우선 각각 두 발음을 들어보시고 어떤 게 더 원어민스러운지 확인해 보시죠. 스트레스, stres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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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chedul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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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chedule. 네, <laughs> 여러분 잘 찾아보셨나요? 그래요. 오늘은 좀 들리죠? 자, 오늘의 발음 꿀팁 일명 무무뒤된입니다. 자, 이거 제가 만들어낸 말이에요, 여러분. 무무뒤된이 무슨 말이냐면 무성음과 무성음이 나란히 나올 때 뒤에 있는 무성음은 된소리 발음이 된다. 그래서 무무뒤된이 되는 겁니다. 무성음 무성음 있을 때 뒤에 것은 된소리 발음이 난다. 그래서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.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 우리 처음에 스트레스 나왔죠. 이거 발음이 스트레스가 아니라 stress 이렇게 해야지 더 원어민스러운데요. 자, 스, 스, 스. 무성음이죠? 여기 목청이 안 울려요. 무성음이라는 것은 목청이 안 울리는 거예요. 스, 스. 해보세요. 안 울리죠? 어. 그 다음에 트, 트. 안 울려요. 그러면 둘 다 무성음, 무성음이네? 무성음, 무성음 있을 때 뒤에 것, 즉 트 발음이 된소리가 난다. 여러분, 된소리라 하는 것은 끄, 뿌, 뜨 이렇게 우리 쌍기역, 쌍시옷 뭐 이런 쌍 발음이에요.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아니라 어떻게 될까? 맞아요. 스트레스. 뜨 발음으로 변합니다. 따라해 보세요. 스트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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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레스. 오, 잘하셨어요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또 우리 두 번째로 아까 문제 풀어봤던 것 중에서 schedule이 나왔어요. schedule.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, 여러분. 자, s, s. 처음에 있는 이거 무성음 맞죠? 그 다음에 ch, 이게 스펠링은 씨에이치인데 발음으로는 크 발음이에요. 그래서 크 발음이니까 이것도 무성음이잖아요. 무성음, 무성음이니까 뒤에 것은 된소리. 그래서 schedule 이렇게 됩니다. 따라해보세요. schedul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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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chedule. 예, 잘하셨어요. 자, 그 다음에요. 뭔가 특별해. Oh, you're so special. 너 너무 특별해. 라고 할 때 우리가 special 이거 쓰죠. 근데 많은 분들이 가끔 special, special 이러는데 special 음, 하지 마시고요. 자, 여기 또 보시면 s, 무성음, P, 무성음. 그러니까 이 P가 뿌로 speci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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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ecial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코어무비로 고무고무!